존경하는 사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사천시장입니다. 11월 10일 사천시 코로나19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동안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청정도시로 알려졌던 우리 사천시에서 지난 7일과 8일 지역 감염자가 처음으로 발생한 데 이어 오늘도 9명의 추가 감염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11월 10일 화요일 오전 11시 현재 사천시의 코로나19 확진자는 총 16명이 되었습니다. 1번부터 5번 확진자까지는 해외 유입 및 타 지역 접촉자였습니다마는 지난 7일 발생한 사천 6번과 8일에 발생한 사천 7번 확진자는 부부 사이입니다. 오늘 확진된 사천 8번에서 13번까지의 6명은 사천 6번이 다녔던 관내 경로당의 지인들입니다. 사천 14번은 사천 6번의 집을 방문해 접촉했으며 사천 15번은 사천 6번이 다녔던 목욕탕에서, 사천 16번은 관내에 있는 금은방 주인으로서 사천 7번과 접촉했습니다. 사천 8번, 10번, 11번, 13번, 14번, 15번 확진자는 마산 의료원으로 이송할 예정이며 사천 9번, 12번, 16번은 진주 경상대병원으로 이송할 예정입니다. 우리 사천시에서는 현재 6번과 7번 확진자의 접촉자와 동선 노출자 총 172명에 대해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추가 이동 경로를 파악해 접촉자와 동선 노출자들에 대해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 전체 경로당에 대해 11월 8일부터 폐쇄 조치에 들어갔으며 공공시설에 대해서도 운영 여부에 대해 심각하게 검토하겠습니다. 또한 경남도에서 역학조사반이 내려와서 우리 시와 공동으로 대응하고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우리 시에서는 원활한 역학조사를 위해 동금동에 있는 삼천포 보건센터에 선별진료소를 임시 설치해 노출자에 대해 계속 추가 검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새로운 이동 장소 여부 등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조사를 실시해 나가는 등 우리 시에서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되는 것을 막는 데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과 같은 심각한 상황에서는 무엇보다도 생활 속에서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와 같은 기본적인 방역수칙 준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서는 가급적 다수가 모이는 행사 집회는 당분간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매우 엄중한 상황이지만 시민 여러분들께서 힘을 모아주시면 더 이상 확대되는 사태를 충분하게 막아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될 수 있도록 사천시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도 드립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서경방송의 조진욱 기자입니다. 혹시 질문 좀 몇 가지 하겠습니다. 지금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까 경로당에서 이렇게 발생한 지인들이라고 했는데 혹시 이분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까지 파악된 동선이 있다면 한 번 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동선은 지침상 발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지인들의 대부분이 독거 노인이거나 가족 수가 단출하기 때문에 그분들과 연관된 동선들은 거의 파악이 다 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지금 확진 나신 분들은 건강 상태는 좀 어떻습니까?
한두 분은 기저질환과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 분들은 특별히 이상은 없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6분의 확진자분들은 다 경로당에서만 발생한 겁니까?
그렇습니다. 6분은 경로당의 지인들입니다.
그럼 나머지 분들은 이제 3분이 더 계신데 이분들은 어디서 발생하셨습니까? 정확하게.
수영장과 금은방 또는 가사도우미 형태로 집에서 접촉된 사람입니다.
수영장 같은 경우에도 확진이 될 수 있는 사례가 큽니까?
목욕탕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수영장이 아니고 목욕탕입니다. 목욕탕인데 목욕탕에서는 아마 목욕 시간 중에 마스크를 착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접촉이 가능하고 또 그로 인해서 감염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목욕탕에서 이제 발생하신 분들은 이제 한 분으로 지금은 나와 있는데 사실 목욕탕 같은 경우에는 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셨을 텐데.
그 출입 시간대가 이분이 다닌 목욕탕은 전부 CCTV로 가능해서 약 50명 정도 되는데 그분들에 대한 검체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지금 뭐 확진자가 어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오고 이게 지금 오늘 되면은 이게 또 검사한 분들 중에 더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게 굉장히 증가될 우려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 보면은 뭐 이게 관내에 있는 그 경로당 폐쇄 그뿐만 아니라 뭐 공공시설 운영도 이제 제한하겠다는 그런 게 있는데 혹시 이게 저 오늘 정도 이게 더 상황이 조금 더 심각해지면 현재 그 발생되어 있는 그 단계를 상향할 수 있는 그런 뭐 혹시 여지는 있는지, 또 기타 이외에 다른 부분들을 조금 더 강하게 폐쇄 조치나 아니면 뭐 어떤 행정명령을 통해 가지고 제재할 수 있는 부분들을 혹시 가지고 계신지 좀 말씀.
네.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경남도 역학조사팀과 함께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조사와 지금 검체해서 시험 의뢰해놓은 그 결과를 보고 금일 오후 중이라도 거리두기 단계의 격상이라든지 기타 필요한 이동 제한이라든지 기타 이런 강화시키는 문제는 결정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대부분 할머니들이 많은데 이분들의 뭐 손주나 손녀 이렇게 해서 학교 쪽하고 교육청하고 연계해서 뭔가 좀 학교 쪽에 대한 뭐 검사를 강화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계획이 좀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로당 6분은 그렇게 가족이 많지 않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누차 감염으로 이어질까 봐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역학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숫자가 또 확정되고 그 검체 결과에 음성이냐 확진이냐 하는 부분들에 따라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거리두기 단계라든지 생활수칙을 더 변경하고 강화해야 할 필요성이 있으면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추가 질문이 있습니까?
혹시 시민들에게 당부하실 만한 말씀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동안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공무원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했습니다마는 예기치 않은 지역 감염 사태가 발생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참 안타깝고 또 이양 발생되었지만은 시민들 협조와 우리가 함께 노력해서 확산을 막는 데 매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질문이 또 있을까요? 네, 질문이 없으면은 이것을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